십일월 이십칠일 날 닭띠 개띠 봅시다. 십일월 이십칠일 날 닭띠, 닭띠들 조심하자. 이거는 일반 사고야. 일반 사고 조심해. 젊은 사람들 특히나 사고 날 거 조심하고 너무 덤벙대지 말고, 어, 십일월 이십칠일 날, 어, 닭띠들 조심하자. 닭띠들 재수 받으라. 닭띠들 재수 받으라. 그래도 재수 받을 건 재수 받자. 재수 받으라. 닭띠들 재수 받으라. 십일월 이십칠일 닭띠들 재수 받고 하나 더 보자. 닭띠들 아쉬움, 아쉬운 게 있다. 아쉬운 거 여기저기 살펴봐. 그 빠지게 혹시나 없나. 빠진 게 있으면 얼른 채워놓아야지. 잘못했으면 고쳐야지. 십일월 이십칠일 날 닭띠들 재수 받으라. 십일월 개띠들 어떻게 될까? 개띠들 봅시다. 십일월 이십칠일 개, 개띠들, 개띠들, 음, 사고, 일반 사고가 날 가능성이 많아. 젊은 사람들 특히나 개띠들 중에 젊은 사람도 조심해야겠다. 오늘은 젊은 사람들 객기 부리지 말고 좀 조심해야겠다. 십일월 이십칠일 날 사고수는 맞아. 사고수가 맞으니까 어, 개띠들 좀 더 조심하자. 나이 먹은 개띠들도 조심하고, 어, 십일월 이십칠일 날 개띠들 하나 더 봅시다. 아이고, 그래도 횡재수가 내려오는데. 횡재수 받으라. 돈벼락 맞아라. 돈벼락 맞아라. 돈벼락 맞아라. 십일월 이십칠일 날 개띠들 재수 받으라.